벨리안은 광속성 5등
자, 광속성 5등급 기사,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게임은 무조건 숫자로 말하는 게임이야. 그냥 숫자로 말해, 숫자로. 자, 벨리안 생 6751, 속도 110, 방어 648, 그리고 치확 10핀 없고 효적이 18% 있죠. 깔끔하게 다 들어갔어요. 깔끔하게. 일단 이거 말하자면은 생은 높은 편이고 방어는 기사치곤 무난한 편이야. 근데 속도가 빠른 편이에요. 이게 중요해. 왜냐면 얘가 디버퍼형 기사기 때문에 야타 같은 스타일이에요. 자루만인데 기사가 됐다고 하면 편해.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데 속도가 110이면은 보통 240까지는 무난하게 뽑는다는 거고, 그다음에 효적이 18%가 있다는 거는 좋은 거예요. 왜냐면 쓸데없이 효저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탯은 합격입니다. 그리고 기각, 그러니까 효저 14%, 해방이 14%고요. 기각 집중이 18%인데, 이거 중요한 게 보통 이제 생 18%로 쓸 건데 중요할 때 효저 14%도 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요즘 효저 기각이 쓸만한 게 맥클이 효저를 20% 플러스 기각으로 몇 퍼 더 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플러스 14 벨리안 거를 하면은 실제로 딜러들 효적을 전부 다 무시할 수 있는 레벨로 올라와요. 실제로 제가 지금 맥클 효저를 가끔씩 풀어서 쓰면은 3, 40% 정도 받는데 여기에 벨리안 거까지 간다? 그럼 한 54%에서 60% 정도 나와요. 이게 뭐냐? 연캐롯 키세 절대 안 걸림. 키세가 쿨미를 못한다? 이게 굉장히 크고, 또 연캐롯 화상이 안 들어가고 해제가 잘 안 되고 면역이, 그런 이제 디테일이 되게 중요해. 의외로 효저 기각 준 애들이 되게 많아. 그런 애들 기억해놨다가 잘 풀어서 쓰면은 그것 때문에 게임 이길 수도 있습니다. 이 게임 저항 하나로 게임 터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제압의 족쇄. 적의
자, 일단 소울 카운터가 나왔습니다. 최초의 타그엘 카운터. 영광의 관보다도 더 확실하게 카운터 친 게 나왔죠. 자, 타그엘 설명을 읽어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 전투 시작 시 소울을 20 획득합니다. 적의 소울 획득량을 100% 감소시킵니다. 첫 전투 시작 시에도 이 효과가 적용된다는 가정하에 완벽한 타그엘 카운터예요. 뭐 도전자 도미니엘, 환영의 테네브리아, 연구자 캐롯, 타그엘 소울 하나도 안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면 속덱 입장에서 무조건 벨리안을 밴해야 돼. 물론 무조건 아니죠. 상황에 따라서 밴 안 하고도 소울 안 쓰고도 이기겠지만, 근데 이제 타그엘 낀 애들이 타그엘을 다 삭제당하면 사실상 아티를 안 끼고 온 거기 때문에 속덱 입장에서 벨리안 밴이 강제가 된다? 암시더 등 상대 선턴러를 못 막음. 밴을 못해요. 암시더를 보통 밴해야 되는데 벨리안을 밴해야 돼. 속덱들이 나세시를 밴하고 폴리티스를 자기가 가져가서 쓰는 그런 메타였는데 이제는 벨리안도 막아야 되고 암시더도 막아야 되고 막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실상 속덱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래도 안 죽어. 예. 여러분 속덱은 늘 답을 찾아낼 거예요. 언제나 그랬듯이. 속덱 걱정하지 마세요. 예. 알아서 님들 또 죽이러 올 거니까.
자, 또 재밌는 효과가 있죠. 매턴 스작 시 100% 확률로 효적 증가, 치확 증가, 지속 회복 중에 하나 걸립니다. 여기서 효적은 일단 벨리안이 효적 위주로 쓸 거기 때문에 효적 증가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지속 회복도 너무 좋죠. 근데 치확 증가는 좀 애매할 수도 있어. 딜러로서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 3스킬 딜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3스킬이랑 1스킬 딜을 보면 알 것 같고, 치확 증가는 지금 알 수 없어. 근데 지금 이걸로 봤을 때 뭐랑 잘 어울리냐? 모정이랑 잘 어울립니다. 모정이 이제 여기서 겹치는 게 치확 증가밖에 안 겹쳐요. 왜냐? 효적 증가는 없고 지속 회복은 중복이 돼. 그래서 모정 끼면 더 짜증나. 지속 회복 2개 걸리는 꼴 보지? 바로 뒷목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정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나중에 1스킬 봤을 때 또 엘브리스 보고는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 이 스킬만 보면은 모정이 나빠 보이지가 않아요.
1턴간 도발을 발생시킵니다.
자, 3스킬인데 3스킬 종말. 적 전체 행계 20에서 40% 감소, 1턴 도발, 자신에게 2턴 방증. 자신의 최생비 데미지인데 이거는 계속 나와봐야 알아요. 일단 3스킬이 좀 구려. 요즘 기본으로 주는 강화 효과 해제가 없어. 현젤이 이것 때문에 사기인데 얘는 없어. 그래서 얘는 반드시 누가 따라가야 돼요. 세리스라든가 면역을 지워줘야 애들이 무조건 필요해. 이게 그냥 면역 첫 턴에 다 있으면은 절대 못 밀어 얘는. 그래서 솔직히 벨리안이 좀 애매해 보일 수도 있는 게 3스킬 때문이에요. 조금 구려. 방증도 자기한테만 거는 거고 도발이 좀 좋을 것 같아. 도발이 좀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그놈의 면역이죠. 쿨 타임도 지금 보시면은 5턴이고 뭐 이거 감소해도 봤자 4턴이죠. 이게 방증 2턴을 그럼 다 못 써먹어. 왜냐면은 방증이라는 거는 턴이 비는 게 딱 한 턴 비어야 돼. 다음 방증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방증 없는 턴이 딱 한 턴이고 그 다음 턴 돌아왔을 때 다시 방증이 생기도록 해야 되는데 그 방증 사이클이 안 돈다는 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방증이 얘 중요한 부분 아니야. 크라우랑 좀 다르게.
스킬, 파괴의 빛.
그리고 제가 볼 때 1스킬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내가 볼 때 찐이야. 이게 찐인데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어. 뭐냐? 광역평타야 일단. 광역평타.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광역평타예요. 무슨 뜻이냐? 바피네가 왜 쓰레기였는지 생각을 해보면 돼요. 라라우, 데퍼, 일단 이 두 가지한테 굉장히 전통적으로 아프죠. 여기 요즘 뭐 추가됐죠? 램 추가됐죠? 여기 풀비올 추가됐죠? 그리고 잠비 추가돼요. 왜냐면은 얘네가 약한 광역기에 굉장히 강해. 그래서 얘네들은 일단 광역기에 맞으면은 무조건 반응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얘는 스택 쌓이고 얘는 반격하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아. 아, 불메르도 괜찮죠. 불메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 때문에 선턴에서 못 뽑아요. 나세신이나 크라우처럼 선턴으로 뽑으면은 얘네 그냥 다 튀어나와. 얘가 만약 내가 이제 누가 벨리안을 선pick을 했다. 그거 보는 순간 내 계정에 있는 라라우, 데퍼, 램, 풀비올, 잠비, 벤츠가 아, 주인님 제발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번 저의 무대입니다. 저를 한 번만 내보내주십시오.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 바로 이렇게 돼. 난리다. 그냥 내보내달라고. 여기에 이제 뭐 벨리안에다가 뭐 상대가 막 뭐 바피네 뭐 직비 이렇게 꺼낸다. 그럼 그냥 라라우, 데퍼 그 아시죠? 예, 그냥 그냥 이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램한테 굉장히 아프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에 지금 기습이라는 추가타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광역 그 평타로 보이거든요. 기습이 이제 마그처럼 1스킬을 쓰고 또 추가로 광역 스킬이 나가는 건데, 얘는 광역 스킬에 광역 스킬이야. 뭔 뜻이냐, 로엔나. 심지어 얘는 램처럼 회부를 거는 게 아니에요. 로엔나가 이제 그냥 뿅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선pick으로는 절대 안 된다. 만약 얘가 선pick 기사로 나오는 메타가 온다? 그런 메타는 안 와요. 그런 진짜 얘가 선pick meta다. HMC에서 벨리안 선pick으로 쓴다. 지금 있으신 시청자 모든 분들께 사이버거 세트 드릴 수도 있고 안 드릴 수도 있습니다. 뭐 선pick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보시면은 기습이 적 전체를 공격하고 1턴간 속감과 명감을 발생시킵니다. 이게 굉장히 짜증나게 포인트가 명감도 짜증이 나지만 속감이 핵심이에요. 왜 속감이 핵심이냐? 3스킬이 적 행계를 밀어요. 그리고 1스킬이 속감을 걸어요. 횡밀 플러스 속감은 지옥이야. 이건 전통의 지옥 조합이야. 속감 걸어놓고 밀어버려. 그러면은 상대는 밀렸는데 속도가 깎여서 더 안 내려와. 나중에 보면은 진짜 턴 개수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나. 벨리안 쇼라는 말이 나올 거야. 이게 자로만이랑 비슷한 개념인데 자로만에다가 속감까지 달린 거야. 근데 얘는 문제가 자로만보다 안 좋을 수도 있어. 강화효과 해제가 없어서. 근데 이제 누가 면역을 지워준다. 그 순간 진짜 벨리안 쇼 터질 수도 있어요. 얘 속도 진짜 250 찍고 달리면은 답도 없을 수도 있어. 결론 이제 debuffer형 기사, 야타형 같은 맥락이에요. 근데 이제 야타랑 같이 쓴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속감이 겹치고 둘 다 해제력 없어. 둘 다 면역 지워주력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야타랑 같이 안 써요. 제가 볼 때 야타랑 같이 쓰인다기보단 천젤이랑 같이 써요. 천젤이 버프 지우고 벨리안이 밀고 속감, 천젤이 또 밀어, 침묵 걸고 그냥 난리 나는 거야. 거기다 이제 명감 들어가고 뭐 이것도 이제 강화효과 해제되고. 문제는 제가 볼 때 반격 캐릭터 상대로 애매할 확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반격 캐릭터들이 버프가 없는 캐릭터들이라 램, 풀비올, 화라비가 그렇죠. 얘네 셋이 지금 주메타거든요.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천젤 면역이야. 그래서 천젤 벨리안 조합하면 얘네 셋한테 카운터 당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밴 픽적으로 천젤 벨리안 둘이 뽑혀가지고 막 그냥 이 메타를 휩쓸고 뭐 이럴 확률은 크게 높진 않아요.
자신의 턴에 사용 시 35% 확률로.
그리고 소울번을 써야 100%인데 35%는 내가 볼 때 어지간해서 안 터져 이거. 이게 35%라는 게 님 기준으로 35%라는 게 아니에요. 9시랑 3시 평균이 35%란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 9시가 50%고 님은 이제 15%라서 안 터져요. 절대저항 뜨는 정도로 뜬다고 보면 됩니다.